안녕하세요, 스푼 가족 여러분. 온, 삼시세끼 빅스푼입니다. 오늘은 음, 초보 유튜버 분들이나 유튜버 카메라를, 촬영용 카메라를 사실 분들에게 카메라 하나를 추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저 역시 유튜버 찍으려고 카메라를 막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음, 저는 과감히 캐논 걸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캐논 게 일단은 처음 초보자들이 다루기에 어, 좀 시-, 손쉬운, 조작법이 손쉬운, 인터페이스가 손쉬운 그런 카메라가 되겠고요. 그리고 뭐 화질 역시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소개, 소개시켜드릴 카메라는 캐논의 칠십 디라는 카메라입니다. 캐논 칠십 디 카메라. 이 카메라가 칠십 디거든요. 보시면은 이 카메라가 칠십 디고요. 일단은 요 밑에 요 수평계는 삼각대 사면은 같이 딸려오는 수평계인데 그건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칠십 디라는 카메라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조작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여기는 마이크, 외부 마이크 들어가는 단자, 에이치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러리스 이게 돌아가죠. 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 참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합니다. 인터페이스 같은 거 되게 깔끔하죠. 이런 칠십 디 카메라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수평계 있었잖아요. 요 밑에 수평계. 이 수평계가 이 고질라 팟이라는 삼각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돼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겁니다. 요 고질라 팟이 팔만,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아니야, 팔만 오천 원에, 아, 팔만 원에서 구만 원대 사이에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고질라 팟까지, 이건 삼 케이라고 삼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삼각대입니다. 일 킬로그램짜리보다는 삼 킬로그램짜리가 나을 거, 나을 거예요. 일 킬로그램짜리는, 음, 일 킬로그램가 넘어가 버리면 쓰러지기 때문에 안 좋으니까 삼 킬로그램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외부 마이크. 외부 마이크는, 어, 사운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희 영상 찍으면은 사운드가 되게 중요한데, 이 캐논의 내장 마이크도 좋긴 좋아요. 좋긴 좋지만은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모든 소리를 다 수용하기 때문에 모든 소리가 다 일정하게 들려요. 뭐 목소리라든가 차 소리라든가 모든 소리가 일정하게 들리기 때문에 음, 뭐랄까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외부 마이크, 샷건 마이크, 이게 샷건 마이크거든요. 뽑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샷건 마이크가 되어 있습니다. 샷건 마이크는 여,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찍잖아요, 저희가. 여기에 들어가는 소리는 무지하게 또렷이 들려요. 하지만 이 측, 측면이나 후방에서 말을 하면은 좀 목소리가 죽는다고 해요. 데시벨이 많이 죽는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래서, 어, 개인 영상 찍, 찍으시는 유튜버 분들은 아마 이 마이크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이 마이크 이름은, 어, 비디오 마이크로입니다. 로드 비디오 micro. 그 마이크고요. 이거는 어떻게 장착하느냐? 음, 이 마이크는 제가 소리 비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지금 들으시는 목소리는 내장 마이크로 녹음하여 들으시는 목소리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목소리는 내장 마이크로 녹음하여 들으시는 목소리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목소리는 비디오 마이크로 샷건 마이크를 장착하고 들으시는 목소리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목소리는 샷건 마이크를 장착하고 들으시는 목소리입니다.
일단은 여기 이 부분에다가 끼우셔가지고 돌려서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 외부 마이크 끼우는 데 있죠? 여기다가 끼우시면 끝납니다. 음, 끼우시고 보시면 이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들고 찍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대망의 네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렌즈. 떠던 렌즈입니다. 렌즈. 십에서 십팔 밀리미터인데요. 이피에스 십에서 십팔 밀리미터. 음, 이미지 렌즈입니다. 이미지. 얼굴 찍, 어, 그러니까 사람 얼굴 찍는데 되게 특화된 렌즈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손딸방과 오토 포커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거. 그래서 가격도 중고나라에서 이십삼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신품은 아마 이십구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건 좋은 구, 좋은 판매자한테 십팔만 원에 이렇게 업어 갖고 왔는데 보통 이십삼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훅캡을 열고 이렇게 열고 보시면 여기 부분에다가 잘 맞추셔가지고 돌리다 보면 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딱 돌려서 이렇게 거진 이렇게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 얼굴 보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시세끼 빅스푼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전 노래방을 왔는데요. 동전 노래방에 와가지고 이제는 노래를 부를 거예요. 노래 부를 때 제가 사실상 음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제가 전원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툭 하는 소리와 함께 미러리스의 화면이 뜹니다. 저를 보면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면서 예, 안녕하세요 하면서 화면을 보면서 찍는 거죠. 이거는 영, 그 영상 퀄리티조차 좋습니다. 일단은 요 네 가지만 있으면은 영상 찍는데 아무런, 음? 지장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요 칠십 디 카메라, 그리고 고질라팟 삼 케이, 그 다음에 외부 마이크, 마이크로, 비디오 마이크로, 로드 비디오 마이크로, 마이크, 외부 마이크 하고요. 요렇게 렌즈 십에서 십팔 밀리미터 캐논 렌즈, 요 네 가지만 있으면은 저희 유튜브 입문하시는 분들 영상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겉-, 뭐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이 네 가지가 저는 구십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 가방까지 해서. 가방 저거 살 필요도 없는데 일단은 뭐 판매하시는 분 뭐 인성이 좋아서 그냥 하나 사줬어요. 뭐 지마켓에서는 뭐 구천 원 밑, 구천 원 정도에 사는 건데 제가 그분 그냥 돈 벌으라고 이만 원 정도에 주고 샀어요. 좀 사기긴 한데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이 카-, 캐논 칠십 디가 약간 무겁기는 해도 음, 괜찮아요. 들고 다니기 뭐 손목에 아주 힘이 없, 없지 않는 이상은 들고 다니기 아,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칠십 디로 음, 좋은 영상 찍으시고 음, 백만 구독자 되길 음, 파이팅! 그럼 이만.